오늘 고로쇠 채취 3주차입니다. 첫째 주는 약간 날씨가 좀 그랬고, 둘째는 엄청 추운 주였습니다. 이번에는 세 번째 주인데 정말 가히 역대급으로 물이 많이 나왔습니다. 이거 뭐 어찌 할 수 없네요. 통 자체를 그냥 가져가야겠습니다. 아, 이번 주 날씨가 따뜻한 관계로 이제 양이 엄청나네요. 아, 다음번 거로 이동하기 전에 좀 마셔봐야겠네요. 이제 아마 꽉 찼을 거예요. 이것도. 아, 꽉은 안 찼네. 99%, 98%, 아이고, 찼네요. 야, 아, 여기는 응달지는 쪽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조금 덜 찼네요. 하지만 뭐 이것만 해도 정말 꽉 찬 건 다름없습니다. 다른 통에서 뚜껑만 옮기고 자리를 바꿔서, 자, 아직 산에는 이렇게 얼음이 그대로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이제 다음 주면 뭔가 좀 새로운 것은 개구리가 하고 개구리가 울 겁니다. 아, 개구리 잡아먹으면 안 되죠. <laughs> 그냥 개구리가 운다는 말만 했을 뿐입니다. 저쪽에 하얗게 보이네요. 아마 이거는 아마 반 찼으면 제가 그냥 흡족해 할 겁니다. 아, 역시 흡족할 만큼 찼네요. <clears throat> 예, 이 정도 좋습니다. 이 정도면 이렇게 작은 나무에서 나온 것 치고는 높이는 꽤 높아요. 한 20m, 15m? 그런데 물의 양은 정확히 한 반 정도 됩니다. 자, 뚜껑을 분리시킨 다음에 돼지가 또 제가 가지고 온 다른 통에 뚜껑을 열고 안 속마개를 빼서 이쪽으로 옮깁니다. 그리고 마개를 씌우고. 아, 근데 뭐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너무 많으면 제가 다 들고 내려가는데 정말 고생스러운 일이거든요. 근데 지금은 다행히 한 통이 조금 많이 안 차져서 발걸음은 좀 가볍게 갈 수 있겠습니다.